아빠 휴대폰에서 저장돼 있었던 양현식 옛날 사진들을 봤거든. 와, 진짜 너무 암담하더라. 이 세월이 암담하고 저렇게 역변해버린 양현식한테도 그렇고. 사진 보여줄까요? 진짜 귀여워요. 걔는 양현식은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주무시는 거 아니세요?
아직까지 안 잡니다.
카톡으로 양현식 사진 몇 개만 보내주시면 안 돼요? 제 사진 빼고요.
네.
네. 내 사진 봤거든? 나는 걔를 엄청 닮았더라. 설아랑 똑같이 생겼더라. 어허, 그 발언이란데. 아니 무슨 말을 해도 발언 조심해라라네. 아, 무슨 내가 무슨 뭐 국회의원이에요 진짜로? 아, 진짜 다르지 않나? 어떻게 이런 애가 역변을 했지 진짜로? 아, 진짜 안타깝다 정말로. <laughs> 아, 진짜 귀엽지 않나? 근데 여기 아빠가 내 사진도 같이 주셨는데 차마 못 보겠다 나는. 아, 우리 은지 옷 입은 거 봐라. 할머니라고요? <laughs> 유치원 졸업식 때 사진 보여줄까요? 유치원 졸업식 때 사진 보면은 진짜 눈이 없어요, 눈이. 이렇게 웃고 있어요. 동성 유치원, 동성 유치원, 비둘기처럼 예쁜 유치원. 전 여기 있어요. 저는 눈이 없어질 때까지 웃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래서 해맑게 웃고 있네요. 그리고 난 여기 있어. <laughs> 나 유치원 때. 귀엽지 않냐? 야, 근데 내가 이 앨범을 다 보여주고 있었는데 얘가 제일 귀엽다면서. 보세요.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스웨터 뭐 이런 거 빨간 거 빨간 거 이렇게 신고 다닐 때 나 혼자서 뭐? 가죽. 내 혼자서 가죽 자켓 딱 입고 이렇게 애가 포스가 장난이 아니야 진짜로. 여기 엄마도 있어요. 여기 저희 엄마 여기 있어요. 엄마랑 나랑 또 눈이 없어질 때까지 웃고 있어요. 정말 귀엽죠? 진짜 약간 설아 닮았지 않아? 그 이동국 씨 따님 분 중에. 귀엽지? 어머님 지금이 더 젊으시다고요? 이거
이제 초딩 중딩 고딩으로 올라가자 기억이요.
와, 야, 나 초딩 때 중딩 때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어. 왜냐면 너무 역겨워서. 나도 못 봐. 나 진짜 있잖아. 초딩 때 앨범 받고 난 다음에 한 번도 안 봤어. 그 이후로. 너무 역겨워서. 초등학교 4학년 때 썼던 부모님께 편지 읽어드릴게요. 엄마 아빠 저 영재님이에요. 왜냐 저 창작 영재였다 했잖아요. 초등학교 때. 그래가지고 제가 영재라고 영재라고 불러줬어요. 엄마 아빠 저 영재님이에요. 매일같이 현식이와 언니랑 싸우기만 하니 부모님도 힘드시죠? 그래서 저 정말 진짜 다짐했어요. 영재다운 행동도 많이 하고 형제들과 싸우지도 않고 책도 많이 읽어서 인간 국어사전이 될 거예요. 엄마 아빠 저 지켜봐주세요. 진짜 그렇게 약속은 못 지키겠지만. 이때부터 밑밥 까는 걸 배웠었네. 초등학교 4학년인데. 일단 좋은 말 다 해놓고 나중에 일단 밑밥 까는 거지. 엄마 아빠의 사랑스러운 둘째 은지 영재 영재 영재. <laughs> 지긋지긋한 영재.
귀여운 녀석이야. 학생 기초 자료 조사서 이런 거 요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이 지도에 있어서 부탁하시고 싶으신 말씀. 칭찬해줄 때 아이의 능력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저 진짜 좀 약간 너무 심했어요. 근데 그게 아직은 집중력과 이해력이 많이 모자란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 4학년인데 아빠가 이렇게 적어서 보냈다고? 여기 나 있는 거 보여줄까요? 귀여운 은지. 이거는 이제 쥐를 잡자 게임하고 있었는데 나는 옛날부터 카메라 의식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. 선생님이 사진 찍는 거 알고 내 혼자서 쳐다보는 거. 그리고 나 급식 먹는 거. 진짜 너무 애기 같다 나. 진짜 애기 같다. 그 다음에 센터 양은지. 그리고 나는 이렇게 머리를, 나 맨날 이렇게 가운데 앉았어. 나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항상 이 자리야. 이 자리 고정석인 것 같아. 와, 이때부터 겨드랑이 부심 진짜 지렸다 진짜로. 진짜 와, 겨드랑이 부심 개 지렸다 진짜 진심. 와, 양은지 진짜 만든 거 봐봐. 다른 애들은 이렇게 막 귀엽게 만드는데 진짜 초등학교 4학년이었는데 이거 봐, 진짜 잘 만든 거 아이가? 응, 아니야. 봐라! 이거 얼마나 인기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때가 닭달같이 들려들어가지고 내 머리 위에다가 이런 거 하는 거 봐라. 여기도 센터네. 왜 계속 내가 센터지? 그래서 모르겠다. 왜 내가 맨날 정 가운데 있지 계속? 왜 계속 내가 왜 내가 계속 가운데 있지? 나 맨날 이렇게 가운데 앉았어. 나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. 그 다음에 센터 양은지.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은지야. 재밌네요. 아, 어렸을 때 추억을 오랜만에 보니까. 와, 보세요. 저 진짜 일기 엄청 길게 썼는 거 보세요. 근데 있잖아, 나는 선생님한테 맨날 한마디씩 남겼거든. 이야기 머리 자른 날, 어제 머리를 잘랐다. 그것도 요즘 유행하는 머리인 샤기컷으로 말이다. 그런데 머리를 다 자르고 보니 갑자기 울음이 나왔다. 머리는 남자 머리처럼 짤막하고 이상한 머리에 통통한 얼굴이 있으니 괴물이나 다름없었다. <laughs> 선생님께서는 제 머리가 어떠세요? 답은 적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뭐였는지 알아? 이쁘다, 이쁘다 한 표, 못났다 한 표. 선생님 이쁘다에 100표. <laughs> 선생님이 하는 말, 은지 얼굴이 얼마나 이쁘고 작은데 절대 통통 아님. 정말 은지니깐 그 머리가 어울리는 거지. 딱 어울리던데? 선생님 얼마나 극한 직업이야. <laughs> 거의 고민 상담소네 진짜로. <gasps> 야, 야! 나 이런 클럽, 야, 이거 무슨 양파의 비밀 일기 아니야? 양파의 이야기 그거 같은데? 이야기 얼짱 클럽. 오늘 결심하였다. 얼짱 클럽을 탈퇴하기로. 요즘 따라 이랑 사이가 안 좋을 뿐더러 이가 계속 귓속말을 하는 것에도 좀 문제가 있고 주말만 되면 걸려오는 이의 니 오늘 놀 수 있나? 라는 소리와 또 조금씩 나에게 차갑게 대하는 행동, 그리고 나도 모르게 친구들을 째려보는 그런 것 때문에 좀 탈퇴를 하든지 그 얼짱 클럽을 없애든지 해야 될 것 같다. 내일 당장 랑 에게 말을 해야겠다. 내 생각에는 얼클을 없애거나 탈퇴한다면 친구들이 화를 내고 더 사이가 안 좋아질까봐 이때까지 안 한 거였다. 우리들 는 거의 다 얼짱이 많지만은 클럽은 아닌 것 같다. 만약 없애거나 탈퇴를 하면 앞으로도 사이좋게 그냥 친구처럼 우정이 쭉 갔으면 좋겠다. 선생님 답변. 그래, 탈퇴하고 없어진다면 더욱 좋아질 거야. 선생님 생각에 마음의 부담을 가지는 친구 사이는 모든 생활에 힘든 점을 많이 준단다. 와, 선생님 진짜 이 말이 지금 와서도 지금까지도 맞는 말인 것 같아. 마음의 부담을 가지는 친구 사이는 모든 생활에 힘든 점을 많이 준단다. 와. 와, 선생님 진짜. 그래서 선생님도 너희가 클럽 없이 지냈으면 좋겠어. 와, 갓 선생님 진짜로. 얼클 저도 가입 좀 하고 싶어요. 얼짱클럽 가입. <laughs> 근데 얼짱클럽 너무 충격적이다. 나는 기억이 안 나. 근데 진짜.